꽃이 예쁘네요. 네, 고추묘가 두 개입니다. 하나, 둘, 저쪽에 셋, 넷. 에, 맨 첫 번째는 에, 방아다리 두 개의 방아다리에 에, 두 개, 양쪽으로 두 개, 잎 사이, 잎과 에, 그 사이에 에, 가지를, 겹순을 받아서 에, 다분지로 키우려고 합니다. 다분지로. 두 번째는 방아다리에서, 방아다리죠. 방아다리에서 나머지는 다 받지 않고 어, 요대로 그냥 키우려고 합니다. 네, 세 번째. 세 번째는 요 방아다리 보시면 하나, 둘, 셋, 세 개예요. 에, 모종을 사서 심었는데 처음부터 세 개입니다. 그래서 요 세 개만 에, 키우려고 합니다. 그리고 옆에 요거도 방아다리 보면은 그 이분지 두 개죠. 두 개인데 양쪽으로 두 개를 더 받아 가지고 사분지를 키워보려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실험 재배를 하면서 고추에 대해서 고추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. 에, 이것을 중간중간 공유를 해 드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음, 방아다리 아래에는 에, 방아다리 부분에 잎사귀만 두 개 남겨놓고 거의 다 뗐죠. 아래쪽으로 겹순도 떼고, 요것도 뗄까요? 요거 보시면 여기도 거의 다 떼었습니다. 요것도 떼야 되겠네요. 요거 떼고, 이미 많이 나와 가지고 에, 요것도 떼야 되겠어요. 요것도 떼는 거 보여드리려고 안 뗐는데 에, 겹순을 다 제거합니다. 이미 이미 많이 나와 있죠. 이로 많이 커 가지고, 네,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이게 오월 십사일 날 정식해서 에, 지금 삼십사 일인가요? 삼십오 일째이거든요.
삼십오 일째 됐고요. 그리고 요 보시면 요 아래에 요 비가 오면은 흙이 잎사귀에 아니면 대공에 튈까봐 이렇게 예, 커버를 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습기도 보존이 되고, 그리고 아래쪽에 그 땅이 굳어지는 것도 어, 보존이 됩니다. 단지 저는 내나무라 물 줄 때, 물 줄 때 이것을 들어 올려서 이렇게 살짝 줍니다. 그런 불편함은 있어요. 이 네 개, 네 개 전부 다 다, 어, 이렇게 아래쪽에 커버를 했습니다. 에, 저거는 똑같은 게 없어 가지고 큰 거로 그냥 했, 했습니다. 그 고추도 방아다리, 첫 번째 방아다리 부분은 고추를 다 떼었고요. 에, 이 분지, 여기가 일 분지고 이 분지, 삼 분지. 이 분지는 지금 고추가 많이 컸죠? 크고 있죠? 이 분지, 일 분지, 이 분지, 일 분지, 이 분지 고추가 많이 컸습니다. 그리고 삼 분지, 삼 분지, 사 분지, 오 분지 뭐 이렇게 크고 있, 있어요. 하여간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